Audio Jungle.
세인홈 안전교구 안전할까? 게임 설명을 시작하겠습니다.
카드를 섞어 일곱 장씩 나눠 갖습니다. 카드는 각 상황별 안하나, 안일이, 안쓰리, 안정이, 안오남, 안유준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나머지 카드는 더미를 만들어 중간에 둡니다. 첫 번째 플레이어는 다른 플레이어 한 명을 골라 가족을 완성하기 위해 필요한 가족 구성원 카드가 있는지 물어봅니다.
선생님, 삼 번 카드 있습니까?
네, 있습니다.
질문을 받은 플레이어가 카드를 가지고 있는 경우 카드에 적혀있는 질문을 합니다. 정답을 맞추면 상대편 카드를 획득할 수 있습니다. 정답을 맞춰 카드를 획득하면 아무 플레이어나 한 명을 다시 지목해 새로운 카드를 다시 한 번 더 요구합니다. 카드를 가지고 있지 않은 경우 더미에서 카드를 가져갑니다.
B. 천연 요구르트와 과일 한 조각.
B입니다.
정답입니다.
선생님, 사 번 카드 있습니까?
사 번 카드 없습니다.
방금 요청한 카드가 나온 경우 잘 뽑았습니다. 하고 해당 카드를 가집니다.
아, 잘 뽑았다.
선생님, 삼 번 카드 있습니까?
네, 있습니다. 학교에 차를 타고 가는 것과 걸어가는 것 중 어떤 방법이 더 좋을까요? A. 차로 가기. B. 걸어가기.
정답은 A입니다.
정답을 맞추지 못한 경우 카드는 가져가지 못하고 문제를 낸 사람이 정답을 알려줍니다.
틀렸습니다. 정답은 B. 걸어가기입니다.
선생님, 삼 번 카드 있습니까?
삼 번 카드 없습니다.
방금 요청한 카드가 나오지 않은 경우 잘못 뽑았습니다. 하고 카드를 더미에 돌려넣습니다.
네, 있습니다. 건강한 유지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A. 정기적으로 운동하고 올바른 식사를 합니다. B. 가끔씩 운동을 해야 합니다.
정답은 A입니다.
아닙니다.
선생님, 육 번 있습니까?
네. 매일 어느 정도의 신체 활동을 하는 것이 중요한 이유는 무엇일까요? A. 운동을 하면 체중이 늘지 않으며 근육이 강해서 몸을 건강하게 유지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B. 머리가 좋아지기 때문입니다.
정답은 A입니다.
아닙니다.
여섯 장 다 모았습니다.
한 가지 상황의 가족을 모두 완성한 플레이어는 넘버원이라고 외치고 완성한 카드를 앞에 내려 보여줍니다.
넘버원.
가족을 만든 사람이 승리합니다.
세인홈 안전교구 안전할까? 게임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네, 있습니다.